셋, 넷, 하나, 하나. 계속 가야 돼. 출발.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아, 둘, 셋, 넷, 하나, 아, 차려, 업. 손 앞으로 밀으라고. 하나가 아니라 하나, 하나, 하나 올리는 거 잊어버리지 마세요. 둘, 셋, 넷. 그대로 가, 그대로 가. 그렇지. 셋, 넷. 저 사람 어디 있어? 이 사람들이. 됐어. <laughs> 앞으로 밀어야 돼. 손끝 밀어. 그렇지. 더 밀어. 더 밀어. 더 밀어. 더 밀어. 옳지. 다다다당. 셋, 넷. 셋. 자유형이야, 자유형. 어. 셋. 그렇지. 아이고, 잘하네. 땅, 땅, 셋, 넷, 오. 그렇지. 더 밀어. 셋, 넷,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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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천천히, 천천히 힘 빼요, 힘 빼. 셋, 넷. 둘, 셋. 앞으로 더 당기고. 셋, 넷. 땅, 둘. 자, 하나 더. 어깨, 손가락 미는 거, 미는 거, 미는 거. 셋, 넷, 둘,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따다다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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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당. 둘. 뒤로 지나가봐. 조금만 더. 둘, 셋, 넷. 하나, 아. 차려 옷, 차려 옷, 차려 옷, 차려 옷, 차려 옷, 차려 옷, 차려 옷. 땅, 둘, 셋. 그대로 가고. 셋, 넷, 둘, 셋, 넷.
셋. 저쪽으로 가라고 빨리. <laughs> 따, 따, 아, 살살해. 살살. 파닥거리면 안 돼. 에이, 따앙, 따다다다. 따다다, 그렇지. 따다다, 그렇지. 따다다당. 더 밀어. 더. 앞쪽으로 더 당겨. 앞쪽으로 더. 이렇게 물탕이 튀면 안 돼. 살살 나, 살살. 살살. 살살 나, 살살. 둘, 셋, 넷. 그렇지, 따당. 셋, 넷. 자, 둘, 셋, 하나. 에이, 고! 따앙, 셋, 넷. 둘, 셋, 넷. 따다다당, 따다다다당, 따다다다당. 둘, 셋, 넷. 살살, 살살. 앞쪽으로 더. 살살해, 살살. 파닥거리지 말고 살살. 셋, 넷, 더, 둘. 아유? <laughs> 아유. 따당, 따다다다당. 더 밀어야 돼요. 네, 하나, 아. 그렇지, 더 밀어. 셋, 넷. 그렇지, 더. 둘, 셋, 넷. 하나, 둘, 따다당. 셋, 넷. 손가락 더 밀어. 셋, 넷. 빨리 와. 셋, 넷. 기다려. 어깨 풀어요, 어깨. 앞쪽으로 더 당겨야지. 태유, 태유야.